아, 이게 정화조 어딜까? 요걸까요? 여기 뚜껑이 많아. <laughs> 참나. 이게 뭐야? 정화조가 이상하네. 서울에 있는 정화조가 아니야. 아, 예, 안녕하세요. 한번 둘러봤는데 여기 뚜껑이 많죠?
이게
여기가 그냥 일반 정화조가 아니네요, 이게.
네, 좀 옛날에 했던 거라.
예. 다 칸막이가 다 떨어지고 뭐 정화조 이거 하나잖아요, 그냥.
네.
근데 뭐 저기 시, 시골에서는 보, 볼만한 그런 정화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갖고. 어, 넘, 넘친 데가 어디예요? 지금 정화조 푸신 거예요?
데가 이게 여기에서 이렇게
정화조 푸는 데는 어디예요?
푸는 데는 여기 여기
예, 여기 여기 푸고. 이 세 개는 뭐죠?
세 개 이렇게 걸쳐갖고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걸쳐서 나간다고요? 근데, 넘, 근데 여기까지 괜찮고 여기서요?
네.
아, 으쌰. 일단은 이게 이렇게 연결된 거다라고 하면요, 굳이 고압세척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된 거다 하면 배관도 짧고 좀 배관이 크지 않는 이상 딱 거기만 막혔는데 이제 뚫고 나서 봐야죠.
네.
뚫고 나서. 근데 이제 고압세척을 의뢰, 의뢰해갖고 저희 온 거잖아요.
네.
근데 양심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연결된 거다라고 하면 고압세척 필요 없어요.
네.
뚫고 배관 확인하고 하면 되는데, 만약에 뚫었는데 이쪽으로 안 나오고 딴 데로 가거나 아니면 배관이 다른 게 있는데 거기도 막혔거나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또 작업을 하셔야죠.
네.
근데 지금 봐서는 고압세척 필요 없이 일반적인 작업이랑 배관 점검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기본적인 작업을 해서 보고 아 이게 고압세척 필요하다 뭐하다라고 하면은 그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구, 굳이 먼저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물이 조금씩은 빠지나요 여기서?
네, 조금씩 빠질 때도 있고 물을 많이 쓸 때는 이렇게 넘쳐버려요.
음...
아침 같은 경우는.
잠깐만. <laughs> 야, 배관이 너무 짧은데? 어? 나, 나 혼자 왔어도 됐겠다 이거. 어디 봅시다.
저 뭐야? 어, 일로 와봐. 저기 건들 수 있으려나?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보이냐? 돌이야, 뭐야? 한번 건드려봐봐, 그걸로. 건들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딱딱한데?
기름인데?
응, 기름 같아.
기름이네.
응.
어우, 잠깐만. 어, 그걸로 안 돼. 저기 지금 아까 사진 찍어 놓으신 게 이건데 기름이거든요? 근데 장난이 딱딱한데요?
이쪽에 뭐가 있긴 있는데 배관처럼 동그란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그 각져 있는 느낌.
응. 어디?
그 여기부터, 그지? 이렇게 동그란 게 아니고 각져 있는 느낌이고 이쪽 두 개는 동그랗게 나와 있고.
아, 이거는 그냥 구멍 같은데? Flex 해보자. 엘보 안, 엘보, 엘보가 안 들어갈 정도인데?
사십오나 엘보로.
돌려봐. 안 들어갔지?
응, 거기다.
아, 근데 이거,
응.
어우! 아, 이거 기계 망가져, 망가져.
기름 왜 이렇게
기름이 돌인데요, 그냥?
딱딱하게
이거를 꽂고 얘를 돌려서 기름을 갈아내려고 하는데, 이게, 이거 보셨죠? 얘를 돌리면요, 이게 갈아야 돼요. 근데 저 기름이 얘로 찔러고 푹 들어갈 정도의 기름이면 갈리는데 얘를 찔러도 안 들어가네요. 뭐 어떻게 저렇게 쌓여있지?
어, 그거 딱 거기야.
정말 끈자.
거기야, 그냥.
어, 어,
어, 저기, 저쪽에.
오, 오.
오! 어! 어이씨, 고압 시작할 뻔했네. <laughs>
어디서 막 들어오면서 빠지네.
그러겠지. 수평 배관은 다 있을 텐데, 그죠? 저 정도. 지하 물 샌 건 저거 때문에 물 샌 걸 거예요.
아, 저기에서 이렇게 차갖고요.
물 차서. 예. 저런 데로, 그러니까 이거 하고 나서 물이 안 새면은 이게 원인이에요. 다른 뭐 검사 같은 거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보통 이런 증상이 있을 다음에 뭐가 막힌 다음에 물이 샌다라고 하면 뚫리고 나서는 괜찮아져요. 근데 지금 뚫긴 뚫었는데 아직 있어요, 가득. 어, 돌려봐. 너무 길게 들어가는데? 들어가고 남았을 길인데?
어디로 더 나왔다.
<coughs> 아, 좀만 더 해봐. <coughs> 잠깐만. 여기서 소리 나네? 카메라 봐야겠다.
파이프 저거. 튀네?
아, 잘못 들어갔구나. 지금 얘가 좌측으로 가야 되는데 우측으로 가서 화장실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화장실 우리 오케이. 어, 돌려.
이상하다. 뭐 가른 기름 같은 게 나오는 게 아니고 맑은 물만 나오거든?
어. 기름이면 갈려야 되는데?
기름이 아니라서.
기름이 그렇게 단단한가? 기름이 기름만 있을까? 기름만 있다고 하면 너무 단단한데? 플렉스로 웬만한 건 다 갈아야 되는데 다른 뭔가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맞다, 나, 나왔다고 스프링.
어? 스프링 나왔어?
저 뭐야 물티슈랑 막 말아서 나왔는데.
어, 빼. 기름 안 나와?
나왔어 또. 아까 거의 여기 입구에 있던 거 그거 털어낸 거 같아.
어. 그래? 어우, 씨, 와, 기름이 이렇게 단단해.
기름 때문에 안 들어가는구나.
기름이 왜 이렇게 단단하지? 응.
와,
아니, flex를 안 갈라주면 어떡해.
안 갈리네, 안 갈려.
이거 돌 아니야?
응?
돌 아니냐고, 돌.
어디?
이거.
돌일까?
이런 모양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봐. 맨들맨들하잖아.
나 이쪽에서 한번 보자. 저게 기름이면은 갈릴 텐데 아무리 단단하더라도, 근데 봐야 될 것 같아. 저게 엄청 단단한 기름이거나 아니면 돌에 기름이 묻어 있을 수도 있어요. 돌이면 공사까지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옆에 공사.
어, 잠깐만. 그냥 기름 같네요, 기름. 기름 같은데 너무 단단해요. 와, 야, flex가 flex를 안 털 정도로 단단해? 여기서 flex를 넣은 다음에 빼면서 털자, 빼면서. 세게 돌리면서 천천히 빼. 아, 빼봐. 어, 엄청 큰 거 나왔네.
또 나가시게? 예, 차 잠깐 나가야 되는데 한 번만 쫓아주시겠어요?
예.
아, 차라리 나를 미워해 이제 그만 내 눈물은 하지마. 아, 떨어진 기름이다. 카메라 밀어봐.
와우. 나왔나 그거?
어, 정화조 나왔어. 어, 빼로, 빼봐. 저게 기름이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 엄청 오랫동안 쌓이고 쌓이고 해갖고 엄청 단단한 기름이에요. 오랫동안 돼 있어갖고 돌이라고 생각 들 정도로 단단하고, 웬만한 기름들은 뭐 영상 같은 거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쭉 놓고 빼면 끝나잖아요. 근데 얘가 꼬일 정도로. 이건 원래 저 정도 강도면 고압식 해야 되는데 거리가 짧으니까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는 건데, 이 정도면은 웬만큼 다 된 것 같아요. 좀 겉에 붙어 있거나 그런 거 있을 수 있는데 고압식이 아니기 때문에. 아, flex 한번 더 해. 큰 거 나왔으니까.
됐어. 네, 보시면은 저희가 정화조 떨어지는 데예요.
네.
저 위가, 네, 보시면 보이는 하나, 내 발이 <laughs> 보이죠? <laughs> 그리고 살살 빼면은 아, 여기가 떨어지는데, 오케이. 어디 봅시다. 저거 걔 좀 꺼봐. 아니, 빛을 좀 줄여줘 봐봐. 오케이, 기다려봐. 어, 다 제거됐네요. <laughs> 지금 저기서는 이렇게 꺾이는 부분에서 이 윗부분이 확인이 안 돼요. 여기로 카메라 넣어도 되는데 카메라 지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보니까 노랑이 없으니까 다 제거된 겁니다. 다 됐습니다. 고압 필요 없이 단단한 기름 제거했습니다. 얼마나 단단할까? 으! 돌 발로 밟아지 부러진다. 저 여기 음료 마시고 가볼 테니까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나중에 또 문제 생기면 연락 주시고요.